풀려가는 운기다. 이동의 변수가 있는 운기다. 기존에 침체되어 있던 거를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운기. 고생 끝에 낙이 온다. 하지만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언행에 좀 조심을 해라. 잔머리를 쓰면 안 돼요. 모든 게 순리대로 가야 돼. 잔머리를 쓰게 되면은 자기께 자기가 넘어가는 격이기 때문에. 예, 안녕하세요. 이화 꽃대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우리 이화꽃대신 선생님께서 뽑아주시는 이천이십이 년에 또 좋은 띠가 있다면 또 어떤 띠가 있을지.
네. 좋은 띠, 양띠.
양띠.
음, 작년 올해 신축년에 비해서는 임인년에는 좀 풀려가는 운기다.
음.
이동의 변수가 있는 운기다. 기존에 침체되어 있던 거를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운기, 좋은 운기로 좀 바뀌고 변동이 되는 시기다라고 저는 나오고, 처음에 이제 스무 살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네.
스무 살은 초년에 조금은 지금 이래볼까 저래볼까 마음먹은 대로 뜻먹은 대로 어?
음.
고민이 많았던 시기고 마음고생이 좀 많았다고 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음.
신경이 굉장히 예민해 있고 스트레스가 되게 많은 시기였어요.
음.
근데 이, 임인년에는 좀 문이 열리는 시기.
음.
그래서 마음을 앞서지 말고 차근차근 한 계단 한 계단 밟아가면은 그래도 마음먹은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나옵니다.
음. 또 그 다음 나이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신미생들, 서른두 살들, 서른두 살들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음.
하지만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언행에 좀 조심을 해라.
음.
잔머리를 쓰면 안 돼요. 모든 게 순리대로 가야 돼. 잔머리를 쓰게 되면은 자기께 자기가 넘어가는 격이기 때문에 입설 구설에 휘말리지 말고, 만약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돈 안 드는 립서비스 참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
음.
그러게 되면 어차피 자기한테 돌아와 그 복이.
음. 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승진운도 들어오고, 만약에 되면은 미혼자분들, 미혼자분들은 결혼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결혼을 했어 기혼자분들은 아기가 탄생할 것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운이 좀 들어오는 시기야. 가족이 느는 시기야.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조심을 해주셔야 돼. 왜? 운이 들어올 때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나쁜 게 같이 들어와. 이럴 때는 항상 조심조심 계단을 밟듯이 마음을 비우게 되면은 순리대로 되면서 좋은 일이 행운이 올 것이다 라고 저는 나옵니다.
음. 아, 좋네요. 그 다음 나이가 또.
그 다음에 마흔네 살 기미생들.
네.
아, 기미생들은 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양띠가 좀 좋은 편이에요. 근데 기미생들은 자, 이제 차사고라든가 입설, 입설 구설이라든가, 그러니까 말조심 굉장히 좀 잘해주셔야 돼.
음.
왜? 관재가 따를 수 있는 운기가 좀 되어 있고 건강에 좀 적신호가 오는 운기다. 왜?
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양띠는 나쁘지 않은데 내가 봤을 때는 기미생분들이 좀 다른 양띠들에 비해서 기운이 좀 낮아요. 낮기 때문에 음, 좀 인내하고 참으시면은 그래도 이 모든 양띠에 비해서는 운은 좀 적은 운이지만 좀 나아지는 운기. 인내하셔야 되고요. 참을인자 백팔 번 하시게 되면은 그래도 하반기 지금 이맘때쯤 내년 임인년에 십일월달 십이월달 되면 좋은 운기로 바뀔 것이다 라고 나옵니다.
아, 좋네요. 마지막 또 나이 있죠, 선생님?
오십육 세 정미생들.
음.
이분들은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남자를 좀 멀리해야 돼. 여자들도 마찬가지고 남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약간 건강에 신호가 오는 운기. 아시잖아요. 특별한 병은 아닌데 여기가 아팠다, 여기가 아팠다, 여기가 아팠다.
음. 네.
그런 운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건강관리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여, 특히 여성분들, 남성분들 이제 연세가 연세인 만큼 호르몬 변화가 많기 때문에 감정 조절에 굉장히 많이 쓰셔야 돼.
음.
왜?
음.
아무것도 아닌 거에 승질내고 싸운단 말이야. 감정 조절을 굉장히 잘 하게 되면은 그래도 운은 나쁜 운기가 아니야.
음.
그 과정이 지나게 되면 하반기에는 뜻하지 않은 재물이 생길 수가 있고 뜻하지 않는 귀인이 나를 도울 수 있는 운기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은 마음을 앞서면 절대 안 돼. 그리고 잔머리 써서 이분들도 안 돼. 마음이 앞서면 모든 게 다 깨지는 운이기 때문에 이분들도 마찬가지. 인내심을 갖고 참을 인자 백팔 번 하게 되면은 내가, 내가 봤을 때는 하반기 운기에는 뜻하지 않는 돈이 들어올 것이다. 행운이 들어올 것이다.
음.
아니면 귀인이 나를 도와서 뜻하지 않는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운기이다라고 저는 나옵니다.
오케이. 그러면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게 아무래도 띠랑 나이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잖아요. 좀 자세히 보고 싶다 그러면은 방문해서 보면 아예 다르게 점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틀리죠. 왜냐하면 이거는 제가 양띠에 대해서 이제 전반적인 그냥 나이대별로 한 건데 이거는 전체적인 운기예요. 그래서 연월 일이가 들어가게 되면 더 정확하고, 정확하고 본인한테 맞는 게 다 있어. 이 선생님 말하면 나한테 맞아. 근데 이 선생님 말하면 나한테 안 맞아. 왜? 연월일이 안 들어가고 선생님들 본인의 뽑는 깨가 틀리잖아요.
음.
뽑아내는 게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기 때문에 궁금하시면 광진구 점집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